여기서 우리는 민족의 토지 평등권과 관련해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인류의 모든 민족을 온 땅에 살게 하시면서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심으로써 모든 민족에게 토지 평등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인류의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 민족, 반역한 민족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끊어져 사라질 수 있으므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받은 토지 평등권은 절대적인 토지 소유권이 아니라 제한적인 토지 사용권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와 같은 사실을 염두에 두고 토지와 전쟁의 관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치무라 간조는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군국주의로 치닫는 일본을 비판하면서 전쟁을 반대하고 평화를 외친 일본의 양심적 그리스도인입니다. 아, 근데 우치무라 간조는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일일 동경 기독교 청년회관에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신년 그 성서 강의를 하는데요. 거기서 인류가 땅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부정한 채 하나님의 땅을 도둑질하고 또 그, 그, 그 도둑질한 땅을 서로 빼앗으려고 다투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난다고 통찰했습니다. 그의 말을 제가 그대로 인용해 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다. 실로 위대한 말이다. 이에 버금가는 말은 천상천하 기타 어디에도 있다고 생각되지 않는다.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우주는 말할 것도 없이 완전하다. 그렇다. 금도, 은도, 철도, 구리도, 산도, 숲도, 들도, 평원도, 그리고 그 안에 충만한 모든 것은 모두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것이므로 하나님의 소유이다. 그런데도 인류는 대단히 소수자를 제외하고 그 외에는 이 간단하고 명료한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저들은 하나님의 창조물을 자기 것으로 간주하여 말하기를 내 살림, 내 평야, 내 가축이라고. 전쟁이 일어나는 원인은 여기에 있는 것이다. 도적이 상호 서로 빼앗은 것을 다투는 것이다. 인류는 도적이다. 저들은 하나님의 창조해 주신 것을 빼앗아 이를 상호간에 다투는 것이다. 인류가 하나님의 만물에 대한 소유권을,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기까지는 전쟁은 멈추지 않는다. 하나님은 무턱대고 함부로 닥치는 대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 아니다. 어떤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이를 창조해 주신 것이다. 의와 사랑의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천지라면 결국 의와 사랑을 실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하나님의 창조가 실패로 끝날 턱이 없다. 저가 영구히 이를 악인의 남용에 맡긴다는 것은 아무래도 생각할 수 없다. 정말 위대한 그 설교 강해입니다. 군국주의 일본 그 치닫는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일일에 이런 설교를 했거든요. 한국의 목회자들도 이런 설교를 지금 해야 됩니다. 이와 같은 우치무라 간조의 평화신학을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땅을 창조하셨으니 땅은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땅을 도둑질해서 자기 것이라고 속이며 살아왔어요. 이것이 바로 타락한 인류의 역사입니다. 인류는 하나님의 땅을 훔친 도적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는 원인은 땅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부정하고 도적들이 서로 도둑질한 땅을 빼앗고자 다투기 때문입니다.
인류가 땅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기 전까지는 전쟁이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도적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자신이 땅의 소유주이심을 선포하시고 평화를 창조하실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제 토지에 대한 성경의 관점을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집입니다. 주택. 성벽 있는 성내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만 일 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 구절이 레위기에서 가장 어려운 본문입니다. 이십오 장에서 성 안의 집의 경우 사고 판지 일 년 안에 판자가 무르지 않으면 산자의 영원한 소유로 확정됩니다. 이 규정에 대한 해석 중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다는 신앙적 결단을 가지고 이스라엘 땅에 들어온 나그네들의 정착을 장려하고 그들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이 규정은 그들 가운데 나그네들과 개종자들이 와서 정착하기를 장려하기 위하여 만들어졌다. 그런 사람들이 가나안에서 그들 자신과 그들의 상속인을 위하여 토지를 살 수는 없었지만 아, 땅을 살 수는 없었지만 상업으로 생계를 유지하게 되어 있었던 그들에게 가장 편리한 성벽 있는 성내의 집은 살 수 있었다. 이게 프레데릭 버린더가 이제 쓴 책에 이게 나옵니다. 나그네들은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토지를 사더라도 도래하는 다음 희년까지만 한시적으로 살 수 있었고, 또 희년 전에 언제든지 판자의 가까운 친족이나 판자 자신이 토지를 물려줄 것을 요구하면 반드시 토지를 물려줘야 했기 때문에 자영농민이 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나그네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은 농업 품꾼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사 장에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이게 중요합니다. 성문 안에 우거하는 나그네. 왜 하필이면 성문 안에 우거하는 이 수식을 썼을까요? 하는 것입니다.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이 신명기 본문에서 품꾼인 객, 객은 나그네는 품삯을 당일에 받지 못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는 사람이죠. 곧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그네가 아니라 믿는 나그네입니다. 따라서 이 신명기 본문을 통해서도 성경이 특별한 보호를 명하는 나그네는 바알이나 몰렉 같은 우상을 숭배하는 모든 나그네가 아니라 아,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한 말처럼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같은 신앙 고백으로 더 이상 이방신을 숭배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겠다는 그런 신앙적 결단을 하고 이스라엘 땅에 들어온 믿는 나그네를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방신을 믿는 이방인과의 결혼이 엄격히 금지된 데서 알 수 있듯이 이방신을 숭배하는 나그네가 이스라엘 땅에 정착해서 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시킬 수 있으므로 이방신을 숭배하는 나그네는 이스라엘 땅에 정착해 사는 것이 금지되고 오직 무역상인들이 장사하기 위해 일시적 체류하는 것만 허가될 뿐입니다. 근데 이 신명기 이십사 장 본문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나그네로 표현하고 있어요. 우거하는 나그네라고만 하지 않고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나그네라고 한 이 표현에서 나그네 품꾼은 보통 성문 안에 거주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외지에서 처음 온 나그네 가족은 성이 그 지역사회의 중심으로 일자리 정보를 얻기 쉽기 때문에 성 안으로 들어와서 품꾼 일자리를 구하려 했을 겁니다. 그래서 나, 가난한 나그네 가족은 자연스럽게 성 안에서 자신들이 거주할 집을 구하려 했을 겁니다. 나그네들은 보통 곤궁하고 비난한 농업 품꾼으로 시작하지만 열심히 일해서 나중에 부유하게 될 수도 있고 처음부터 많은 재산을 가지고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 부유한 상태로 정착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이런 구절이 있는 것처럼요. 그런데 나그네들 가운데 부유한 사람들 역시 토지가 없고 없기 때문에 자영농민이 될 수는 없고 그 대신 자기 재산을 밑천으로 상업과 수공업에 종사할 수밖에 없는데 과일 가게나 대장간을 차리기에도 좋은 곳은 역시 성 안입니다. 성 밖이 아니죠. 성 안에 과일 가게 대장간을 차리기가 좋은 거죠. 성 밖은 사람들이 적게 살고 또 적게 오가는 반면에 성 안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또 많이 오감으로 과일 가게나 대장간을 이 나그네들이 차리기에 좋은 곳은 성 밖이 아니라 성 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경우 나그네들이 성 안에 차린 과일가게 대장간은 그 나그네들의 집을 겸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 성 안의 집마저도 토지법 규정과 마찬가지로 무르기법, 희년회복법이 적용돼서 그 성 안의 집마저도 도래하는 다음 희년까지만 집을 살 수 있고 또 희년 전에 언제든지 무르기 계약을 요구받을 때 물러줘야 한다면 나그네, 나그네들의 정착과 주거는 크게 위협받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나그네들의 정착을 장려하고 그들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해 성 안의 집은 무를 수 있는 유효기간을 오직 일 년으로 제한하고 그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희년이 오더라도 이스라엘 사람이나 그 친족이 가서 그 집을 무를 겁니다. 그러면 그 나그네는 그 성읍에 더 이상 거주할 수 없으므로 떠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요컨대 성 안의 집은 사고 판 지 일 년 안에 판자가 무르지 않으면 산자의 영원한 소유로 확정하게 하신 것은 나그네의 주거권, 외국인, 거류 외국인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한 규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아, 이에 비해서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 곧 성 밖의 농촌주택은 토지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토지법과 똑같은 것입니다. 아, 농촌주택법은 토지법과 똑같아요. 그래서 도래하는 다음 희년까지만 그 집을 한시적으로 그 소유권이 아니라 그 사용권을 사고 팔 수 있고 희년이 오기 전에 언제든지 그 집 무르기가 가능합니다. 이것은 레위지파를 제외한 채 성 밖의 토지를 평등하게 분배받은 이스라엘의 나머지 열두 지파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한 규정이 됩니다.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무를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니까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 곧 레위 지파의 주택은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과 똑같아요. 그래서 토지법처럼 똑같은 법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레위지파의 주택은 도래하는 다음 희년까지만 한시적으로 소유권이 아니라 사용권을 사고 팔 수 있고 희년이 오기 전에 언제든지 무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레위지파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한 규정인 것이죠. 오십일 쪽 최상단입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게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라는 것은 유리하는 사람에게 단순히 그 지역에 사는 것을 허락한다는 소극적 의미가 아니라 유리하는 빈민에게 거처할 집을 제공한다는 적극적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것은 돕다, 도와라는 말이 있어요. 돕다, 하자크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유리하는 사람에게 단순히 그 지역에 사는 것을 소극적으로 허락할 경우 그것을 돕다라는 단어로 표현하지 않고 그 대신 유리하는 사람에게 거처할 집을 적극적으로 제공할 경우 그것을 돕다라는 단어로 표현하는 것이 적절하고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도와라고 했으니까. 아, 또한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라는 말씀이 유리하는 사람에게 단순히 그 지역에 사는 걸 허락한다는 아, 적극, 소극적 의미가 아니라 유리하는 빈민에게 거처할 집을 제공한다는 그런 적극적 의미라는 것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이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어요. 아, 욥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는 나그네에게 집을 제공했어요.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주었노라. 욥처럼 나그네에게 집을 제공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의무인 것입니다. 유리하는 빈민에게 거처할 집을 제공하는 것은 이사야서의 희년 연관 본문이 이제 이사야 오십팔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뻐하는 금식. 거기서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유리하는 빈민에게 거처할 집을 제공한다는 것은 영구적으로 집의 소유권을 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지 한시적으로 집의 사용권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라. 이 말씀은 현대적으로 표현하면 극빈층을 홈리스 상태에 내버려 두지 말고 맞아들여서 임대주택을 제공하고 함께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요컨대 희년주택법은 어, 가난한 그 나그네들의 주거권, 아까 성안의 주택법, 나그네들의 주거권이죠. 그 다음에 성 밖의 농촌주택법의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주거권, 그 다음에 레위지파의 성읍의 주택, 그리고 레위지파의 주거권이었죠. 그 다음에 지금 읽은 게 극빈층의 주거권입니다. 그래서 이걸 다 합하면 한마디로 이스라엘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희년주택법의 원칙은 만민 주거권 보호가 되는 것입니다. 아까 희년토지법에서는 토지평등권 원칙이 도출되고 희년주택법에서는 만민주거권 원칙이 도출됩니다. 그래서 이 원칙들을 구약시대와는 다른 현대 상황에 맞게 창조적으로 실현하는 것이 바로 구약윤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 관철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와 현대 상황이 너무 다르죠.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 관철하는 게 아니라 그 법에서 원칙을 도출해서 그 원칙은 그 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 그 법의 정신, 이걸 가리켜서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 원칙을 구약과는 다른 현대 상황에 맞게 창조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문자의 관철이 아니라 원칙의 적용. 그런 점에서 우리는 원칙을 찾아내는데 주모, 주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살펴본 것에서 희년주택법의 원칙은 만민주거권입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우리 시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어, 이 주거권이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철거민, 세입자, 외국인 노동자를 비롯해서 모든 주거 약자들에게 주거권을 보장하는 사회. 이것이 이제 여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오십이 쪽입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오십이 쪽 맨 하단에 자유회복 및 가족회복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본문의 마지막 주제는 자유와 가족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노동과 연관된 자유의 회복, 그리고 자유와 연관된 가족의 회복인데 자세히 보겠습니다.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러니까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이란 말씀처럼, 그러니까 가난하게 되어 뭐뭐 하거든 이런 표현이 레위기 이십오 장에 모두 네 번 나옵니다. 근데 이 네 번의 가난은 그 차례대로 가난이 단계적으로 점차 더 심각해지는 상황을 말합니다.
처음에 건 이제 이십오 절인데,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땅, 땅입니다. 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러니까 가난의 첫 번째 단계는 가난 때문에 땅에 얼마를 파는 단계입니다. 근데 이것이 조금 더 심화되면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이 가난의 두 번째 단계는 가난 때문에 땅과 집을 모두 팔고 빈손이 되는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 그보다 더 심각한 세 번째 단계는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그러니까 가난의 세 번째 단계는 가난 때문에 동족 이스라엘 사람에게 몸이 팔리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악의 단계, 가장 심각한 단계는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이것은 이제 가난의 마지막 네 번째 단계인데요. 이것은 가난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 사는 부유한 거류민, 곧 이방인에게 몸이 팔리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같은 동족에게 몸이 팔리는 단계고, 이 네 번째는 이방인에게 몸이 팔리는 단계. 이게 가장 심각한 가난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오 장의 희년법은 가난이 단계적으로 점차 심각해지는 각각의 상황에 따라 그 가난의 문제를 총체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법입니다. 요컨대 희년법은 단계적이고 총체적인 빈곤 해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가난의 문제에 관심이 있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네 번에 걸쳐 지금 반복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가 가난하게 되어 이러이러하게 되거든 너는 이러이러하게 하라. 또 그 다음에 그가 가난하게 되어 이러이러하게 되거든 너는 이러이렇게 하라. 이렇게 말 네 번이나 반복하시는 것은 그 가난의 상황에 처한 사람을 어떻게든지 그 빈곤 상태에서 건져내는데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초점이 지금 가 있다는 것이죠. 그 여기서 이제 어, 몸이 팔린다는 것은 가난한 사람의 몸이 종으로, 노예로 팔린다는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이렇게 하셨고 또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이렇게 명하셨기 때문이에요. 그 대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명하셨기 때문에 몸이 팔린다는 것은 여기 머슴입니다. 사실은 이제 여기 우리말에 가장 가까운 건 머슴이에요. 머슴처럼 그 사람의 품, 일을 하는데 드는 힘, 노동력이 이제 팔리는 것인데 다음 희년까지 장기간 고용 계약을 맺고 몇 년 동안 그 사람 집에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하는 그 머슴살이를 이제 가리키는 그 표현이 됩니다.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래서 그때는 이제 희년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아, 이 말씀은 희년이 오면 이제 고용계약이 만료됨으로 긴 기간 동안 품이 팔린 채 부유한 이스라엘 사람 집에 들어가 머슴으로 일하던 가난한 사람과 그의 자녀가 희년에 자신을 고용한 그 부유한 이스라엘 사람을 떠나게 하라는 겁니다. 자유를 잃은 가난한 사람이 희년이 오면 자유를 회복합니다. 아, 이어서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땅으로 돌아가게 하라. 즉 땅을 회복하라는 것인데요. 그의 가족에게 돌아가게 하고 그의 조상의 기업인 땅으로 돌아가게 하라 이 뜻입니다. 그 가족을 잃고 토지를 잃은 가난한 사람이 희년이 오면 가족을 회복하고 토지를 회복합니다. 예컨대 이 말씀은 희년의 자유를 회복하고 가족을 회복하고 토지를 회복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이제 십 절에 너희는 오십 년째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땅으로 돌아가며 땅을 회복하라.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가라. 가족을 회복하라. 이 말씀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십 절과 사십일 절 모두 희년의 자유를 회복하고 토지를 회복하고 가족을 회복하라고 지금 반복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복하신 겁니다. 희년이 오면 자유의 회복은 토지 회복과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진정한 자유를 위해서예요. 왜냐하면 자유만 회복하고 토지를 회복하지 못하면 생계를 위해 다시 다른 사람의 품꾼이 머슴이 될 수밖에 없으므로 결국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땅을 회복하지 못하면 아무리 머슴살이에서 해방돼 돌아와도, 집으로 돌아와도 땅을 회복하지 못하면 생계를 위해서 다시 다른 사람의 품꾼, 머슴살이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토지를 회복하지 못한 채 자유만 얻으면 그 자유는 품꾼으로 전락할 자유에 불과할 뿐입니다. 진정한 자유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희년법에 담긴 위대한 사회사상은 토지가 없으면 자유도 없다. 그래서 no land, no liberty. 토지가 없으면 자유도 없다. 아, 이 사상입니다. 토지 회복은 자유 회복을 위해 필수적인 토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 국제 그 헨리 조지 협회의 공식 그 아, 기관지 회지 이름이 Land and Liberty입니다. 토지와 자유. 왜냐하면 토지 평등권을 회복하지 못하면은 진정한 자유를 지금 임금노예 상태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회복할 수 없다라고 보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 희년과 헨리 조지 진보와 빈곤에 그 모두 공통되게 그런 사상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Land and Liberty. 토지가 없으면 어, 자유가 없다. 이것이 우리 시대에도 어, 굉장히 이게 중요한 진리가 어, 어, 예, 그 사회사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대천덕 신부님이 그런 말씀을 종종 하셨어요. 유엔 인권선언에 수십 가지 인권조항이 있는데 거기 토지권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토지권이. 가장 중요한, 인권의 가장 중요한 토지권이 빠져 있어서 그 유엔 인권선언의 그 인권조항들은 종이 될 권리, 노예로 전락할 권리에 불과하다. 혹평을 하셨거든요. 이건 맞는 얘기예요.
토지권을 회복하지 못해버리면은 아무리 많은 정치적 자유와 어떤 그런 것들을, 권리들을 회복을 하더라도 생계, 생존의 문제가 아, 여기에 이제 허덕이게 되기 때문에 노예 상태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하, 바로 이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전국 거민에게 자유를 공포하라 이렇게만 하고 딱 끝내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어서 모두 각각 그 자기의 땅으로 돌아가라, 땅을 회복하라는 말씀을 그렇게 왜 반복해서 주시는가? 땅을 회복해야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의 종노릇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 반복해서 이스라엘은 나의 종이기 때문에 사람의 종이 될 수 없다고 반복해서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종, 종으로 이렇게 부름받은 자들이지 사람에게 종노릇하라고 우리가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사람 사이에서는 어, 그런 높고 낮음이 없이 정말 고귀하게 평등한, 왕같이 평등한 존재로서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이스라엘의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의 종들이므로 사람에게 종으로 팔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너는 그를 엄하게 가혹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몸이 팔린 그 가난한 사람은 종이 아니라 품꾼으로 대우받아야 합니다. 그 가난한 사람을 고용한 부자는 그를 종처럼 엄하게 부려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를 혹사하면 안 됩니다. 가혹하게 부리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시간 관계상 조금 예, 오십칠 쪽입니다. 오십칠 쪽 하단인데요. 아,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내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자유를 잃어버린 가난한 사람이 가까운 친족의 도움이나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속량되지 못할 경우 마지막으로 희년의 자유를 되찾습니다. 요컨대 자유를 잃어버린 가난한 사람이 그 자유를 되찾는 세 가지 길이 있어요. 첫째, 가까운 친족이 대신 속전을 지불하고 자유를 되찾아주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근족의 속량입니다. 둘째, 자유를 잃은 그 사람 본인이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어떻게든지 속전을 지불하고 자유를 되찾는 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이 두 가지가 모두 안 될 경우에 마지막으로 희년의 자유를 되찾는 길입니다. 어, 레위기 이십오 장의 그 땅에 대한 제도, 사람에 대한 제도는 일맥상통합니다. 아, 땅에 대한 제도가 바로 희년토지법이고 사람에 대한 제도가 희년노동법인데 이 두 제도의 공통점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그 표를 보시면은 좌측의 그 희년토지법에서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토지를 영구히 매매하는 것이 금지됩니다. 그 우측의 희년노동법에서는 히브리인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히브리인이 노예로 어, 노동하는 것이 금지가 됩니다.
아, 그 다음에 희년토지법에서 좌측에 그러니까 토지 사용권이 다음 희년까지 시한부로 매매되는 것이 허용됩니다. 아, 그 우측에 노동사용권이 다음 희년까지 시한부로 매매되는 것이 허용됩니다. 지금 똑같죠. 그 다음에 좌측에 희년 전에 토지 무르기를 허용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측에 희년 전에 머슴, 어, 품꾼 머슴 속량이 허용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맨 밑에 좌측에 희년에 토지를 회복합니다. 우측에 희년의 머슴의 자유를 회복합니다. 지금 똑같죠. 땅에 대한 제도, 사람에 대한 제도가 똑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봐도 이 땅에 대한 제도, 희년토지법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예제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현대의 토지 사유재산제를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노예를 사고 파는 제도를, 그리고 노예를 사고 팔음으로써 그 주인이 수익을 얻는 제도를 우리가 불의하다고 생각한다면 똑같이 토지를 사고 팔면서 그 이익을 어, 가져가는 행위, 이것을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두 제도에는 다 사람을 사람이 소유할 수 있고 땅을 사람이 소유할 수 있다고 하는 악한 생각이 지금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하나님만이 땅을 소유할 수 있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사람을 소유하신다는 거예요. 땅도 사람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땅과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주권이 성경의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고, 근데 이것이 우리 시대에 이제 노예 해방이 이루어지면서 땅에 대한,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제도는 성경의 제도에 근접해 왔어요. 그러나 땅에 대한 제도는 여전히 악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저, 저 교수님, 이제 강의 좀 정리 좀 하시고 좀 토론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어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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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이게 강의하는 시간이 한 시간 정해졌는데 이제 우리가 토론하는 것도 유익한 시간이니까 끝까지 하지 마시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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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토론해야 이제 서로 질문도 하고 그래야 이 강의가 유익하지, 일방적으로 해버리면 그것은 이제 우리가 듣는 사람도 막 힘드니까.
예, 예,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사실 여기까지가 강의한 그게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예, 예,
예. <laughs> 오늘 강의 내용은 제가 다 했습니다. 예.
예.
질문.
예.
강의 중에 질문할 게 토지 토지 회복 쪽에서 주택 회복 두 가지가 있는데, 어, 토지 회복 쪽은 토지권과 노, 노동 소유권을, 그러니까 토지권, 그러니까 영구적인 하나님 주신권에 대한 세금을 물고, 또 노동 회복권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 이제 조세 조세까지 이렇게 나오셨는데, 제가 이제 이해하는 부분에서 누, 누락이 토, 그러니까 감가, 쉽게 말하면 우리 물건은 감가상각이 있고 내용연수가.
아, 예, 예, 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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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